자, 우리 에코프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외국인들이 최근에 매도 물량을 좀 만들어내고 있죠. 사실 외국인들이 주가를 올려놨었는데 얘네가 매도 물량을 만들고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 당연히 걱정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고 투심 위축으로 인한 매도에 대한 생각이 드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현 구간에서 turnaround 나오면서 주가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 있어서 분할로 매도를 무조건 이어가야 됩니다. 왜냐면은 에코프로는 이 공매도 세력들에 의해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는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주가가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걸 우리가 무조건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바탕으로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고 에코프로의 주가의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본질적인 이유가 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좀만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 내에서 전부 다 투명하게 말씀해 드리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은 관망하세요, 오늘은 매수하세요, 오늘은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말씀을 해드리고 있고 얼마원 단위에서부터 분할 매도하세요 라고 영상 내에서 전부 다 풀어내고 있으니까 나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지 않았다 하신 우리 주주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고 이러한 영상들 빠르게 시청하셔서 수익 극대화에 있어서 손실 최소화에 있어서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게요. 오늘 미증시의 영향을 받아서 갭하락으로 시작을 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 11만원, 10만원 구간이 정말 중요한 구간이에요. 오늘 이 10만원, 11만원 구간을 이탈한다라고 했었을 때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 나오면서 주가가 쭉 눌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갭하락 스타트하고 어떻게 됐어요? 반등이 나와줬어요. 제가 왜 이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냐고 하면은 이 외국인들의 보유 수량 우리가 체크해 봤었을 때 얘네가 비중을 급격하게 늘려갔었던 구간이 여러분들 이쪽 구간이죠. 이쪽 구간이 얼마냐? 바로 10만원에서 10만 5천원 구간입니다. 10만원에서 11만원 구간이에요. 얘네가 여기서 비중을 늘려갔기 때문에 오늘 이 11만원 부근을 어떻게 했다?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줬다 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는 이 외인과 기관 그리고 투신, 사모펀드 등이 매도 물량을 만들어내면서 주가가 눌리고 있고 이걸 개인들이 잡아주고 있잖아요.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이 개인들이 매도 물량을 만들어내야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겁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 세력들에 의해서 숏 커버링이 한번 나와줬고요. 이번 구간에서 주가 눌린 다음에 한 번 더 숏 스퀴즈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 수급적인 부분만 살펴봤었을 때는 우리 외인과 기관이 매도를 하고 있다 보니까 당연히 주주 여러분들 걱정하실 수밖에 없을 거고, 그로 인해서 주가가 눌리다 보니까 세력들이 매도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일주일이라는 기간 동안 이 외국계 메이저 창구들의 수급 동향만 좀 파악해봐도 얘네가 어때요, 여러분들? 매도 물량을 만들고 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결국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건 메릴린치, 골드만삭스 그리고 씨티그룹이에요. 왜냐면은 우리가 이 공매도 순보유잔고 상위 50종목 코스닥을 한번 챙겨봤었을 때 에코프로는 여러분들 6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정말 많은 공매도의 비중이 유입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우리가 순보유잔고 대량 보유자를 좀 체크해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이 메릴린치 그리고 모건스탠리 그 밑으로 내렸을 때 어때요? 씨티그룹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매도 대량 보유 잔고가 누가 보유를 하고 있냐, 여러분들? 얘네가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씨티그룹, 골드만삭스, 메릴린치. 그럼 얘네가 어떻게 만들어낼 것이냐? 이 개인들의 매수세가 최근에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얘네가 의도적으로 흔들기 구간을 만들어 놓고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반등을 만들어내면서 뭐가 같이 만들어진다고요? 숏 스퀴즈가 만들어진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구간에서 세력들이 어떻게 했다? 이 11만원 부근을 의도적으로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준 거라고 생각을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왜? 숏 스퀴즈를 만들기 위한 시발점이다. 그에 따른 신호탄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외국인들이 당장 매도 물량을 만들고 내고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우리가 이쪽 구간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주가가 더 빠진다라고 했었을 때 거래량이 나와줬었던 이 장대양봉 기준 10만원 구간에서는 무조건 매집을 이어가야 된다라고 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한 번에 많은 양을 매수하기에는 빡세죠, 여러분들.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10만원 구간에서 1차로 분할 매수 이어갈 거고요. 주가가 더 눌린다라고 했었을 때 이 9만원 부근에서 2차로 더 어떻게 할 거다? 매수 이어갈 거다. 어차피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고, 공매도 세력들이 지금 어때요, 여러분들? 에코프로는 무조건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이유가 이 에코프로는 30만원 부근에서부터 정말 오랜 기간 동안 뭐예요, 여러분들? 하락을 이어갔어요. 기간적 조정 그리고 금전적 조정 세력들이 전부 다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유 수량만 확인해 봐도 어때요? 외국인들은 하락형 매집 패턴을 이어갔고요. 기관도 어떻게 했어요? 비중을 늘려갔죠. 반면에 개인들은 어떻게 했다? 전부 다 털렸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 빠지는 과정 속에서 이 공매도 세력들의 비중이 늘어납니다. 왜? 당연히 주가가 오랜 기간 동안 빠지다 보니까 공매도 세력들의 비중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이 공매도 세력들은 돈을 어떻게 법니까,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은 지금 가격에서 주가가 떨어질 것을 예측해서 주식을 빌려서 매도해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매도 물량이 대량으로 나오겠죠, 여러분들. 그럼 주가가 빠져요. 그럼 얘네가 어떻게 해요? 떨어진 가격에서 주식을 사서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 주식으로 갚는 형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러한 기간 동안 기간 쪽 조정, 그리고 금전 쪽 조정, 그리고 개미까지 털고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공매도의 입장으로 살펴봤었을 때 지금 구간에서 주식을 빌려서 매도를 안 할 이유가 있을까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도 이 우리가 공매도 사이트 다시 들어가서 좀 확인해 볼 건데 어때요, 여러분들? 2024년 12월 13일부터 시작해서 2,700억에 유입이 되어 있었던 이 공매도 잔고 금액이 내려갔다가 다시금 올라가는 모습, 급격하게 올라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최근엔 여러분들 얼마다? 약 6,700억 정도 유입이 되어 있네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지금 이러한 하락 패턴 속에서 한번 숏 커버링이 나와주면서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뭐다? 전부 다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럼 공매도 세력들은 현재 가격에서 주가가 떨어질 줄 알고 매도를 이어갔는데 주가가 반면 올라버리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가격에서 주식을 사서 주식으로 갚아야 되겠죠. 그럼 반면 어떻게 됩니까? 매수세가 유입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차 숏 커버링이 한번 나와준 거죠. 그리고 나서 조정받은 다음에 2차 숏 커버링이 나와줬고, 이번 구간에서 이 외국인들이 어떻게 하고 있다? 주가를 지켜주면서 turnaround를 만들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우리가 그냥 이 외국인들 뭐 기관의 수급 동향, 그리고 뭐 외국계 메이저 창구들이 매도하고 있네? 얘네가 비중을 많이 들고 있네? 얘네가 비중 줄이면 주가 빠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땐 아니라는 거예요. 에코프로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세력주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기관 쪽 조정, 금전 쪽 조정을 줬는데 외국인과 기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비중 늘려가고 있잖아요. 반면에 개미털기 싹 다 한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최근에 거래량 나와주면서 주가 올라가는 모습, 그리고 하락하고 있는데 매집이 들어온 흔적이 여러분들 보이잖아요. 매집이 들어온 흔적이 보인다고요. 완벽하게 세력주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만큼 지금 구간을 지켜주는 게 매우 중요했는데 오늘 지켜줬다. 그렇다면 우리가 1차적으로 주가가 이번에 눌린다라고 했었을 때 어디서 매수해야 되냐? 10만원 구간, 그리고 2차 분할 매수 어디다? 9만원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자. 그 전에는 전부 다 관망을 하자라고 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럼 내가 어디서부터 매도해야 되냐 궁금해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오랜 기간 동안 주가가 조정을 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 구간이 여러분들이 딱 보다시피 있겠죠. 우선은 이 12만 5천원 구간에서 한번 우리가 분할 매도를 이어가도 되고요. 이 17만 5천원 구간에서 한 번 더 분할 매도 이어갈 거고, 여기서 주가가 더 올라간다라고 했었을 때 우리가 이쪽 구간에서는 전부 다 일단은 정리해 놓는 느낌으로 가는 게 맞다.
어디에요, 여러분들? 21만원에서 20만원 이쪽 구간에서 우리가 3차 매도 이어가는 게 맞다. 왜냐면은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1파 상승, 2파 조정, 3파 상승, 4파 조정 구간이잖아요. 그럼 뭐예요? 결국에 5파 상승이 나올 거예요. 여기서 주가를 끌어올릴 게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 메이저 창구들이죠. 골드만삭스, 메릴린치, 그리고 이 씨티그룹까지 이 외국계 메이저 창구들이 주가를 쭉 끌어올려 놓을 겁니다. 얘네가 매수세 넣으면서 그때도 숏 스퀴즈가 딱 나오겠죠. 그런데 이번 5파가 급격하게 만들어졌었을 때 뭐예요? 외국인들이 비중을 급격하게 늘려놨었던 두 배에 대한 수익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20만원 구간 이후부터는. 그렇다면은 얘네가 물량을 전부 다 정리를 해도 주가가 10만원 밑으로 안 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overhang 리스크가 생겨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20만원 구간에서는 일단은 전부 다 정리를 좀 하자. 충분한 현금성 자산을 확보해 놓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엘리어트 5파로 움직이게 될 겁니다. 보시면 1파 상승, 2파 조정, 3파 상승, 4파 조정, 그리고 5파 슈팅 나올 건데, 결국에 이 엘리어트 5파가 뭐예요, 여러분들? 지지 반등에 의해서 ABC 조정 하락이 나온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엘리어트 파동이 전부 다 완성이 된 걸 확인해 봤었을 때 어떤 게 만들어진다? 이 head and shoulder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여러분들? Head and shoulder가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 수익을 극한까지 끌어올리고 손실을 최소화하고 난 이후에 어떻게 해야 된다? ABC 조정 하락 구간이 다 만들어졌었을 때 다시금 저점 매집을 이어가면은 우리가 손실은 최소화할 수 있으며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그림이 그려진다 라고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 에코프로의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 뭐냐면은 이 신용매매에 대한 공여율을 좀 확인해 봤었을 때 에코프로가 이 47,000원 구간에 위치해 있었을 때도 공여율이 높은 편이었어요. 사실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 25%만 넘어간다라고 하더라도 아, 이 신용매매에 대한 리스크가 있네, 이 신용금이 좀 많이 유입이 되고 있는 중이네 라고 좀 걱정을 합니다. 왜? 신용을 써서 투자하는 투자자들의 투심이 어떻게 돼요? 위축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공여율이 정말 크게 상승을 하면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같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렇다는 건 세력들이 신용을 써서 들어온 자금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최근에 이 공여율에 대한 부분이 비었었잖아요. 공여율에 대한 부분이 비었었고 다시금 그 공여율이 들어오게 되면서 어떻게 되고 있다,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 2차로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여줬다. 그리고 다시금 여러분들 어떻게 되고 있는 상황이요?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 보니까 이 공여율에 대한 부분이 다시금 유입이 되면서 숏 스퀴즈가 나올 때 한 번 더 힘을 강하게 실어줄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여기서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가 우리가 하나는 좀 걱정을 해야 된다. 그게 뭐냐면은 지금 우리 증시의 이 고객 예탁금보다 신용잔고에 대한 지수가 더욱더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뭐예요? 맞아요. 고객들이 본인의 돈으로 투자하는 투자금보다 이 신용을 써서 투자하는 투자금이 더욱더 많이 유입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코스닥, 코스피 많이 올라갔죠, 여러분들. 그런 만큼 언제든지 조정은 받을 수 있습니다. 조정을 언제든지 받아도 절대 이상하지 않고요. 기존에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값이라는 확실한 재료를 통해서 주가가 올라갔었잖아요. 증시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결국에 이 재료 소멸에 대한 리스크도 생겼고요. 지금 FOMC에서 금리 인하가 됐고 뭐 나쁘지 않았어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우려했었던 이 내년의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도 리스크가 해결이 됐습니다. 그런데 뭐예요? 지금 증시에 AI 버블론이 다시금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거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빠졌고 그 자금이 이 로봇 섹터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이 증시 전반적으로 수급 쏠림 현상이 있었다 보니까 이 AI 버블론이 시장에 고조가 되고 있다라는 건 결국에 뭐다? 증시가 하락할 수도 있다라는 시그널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코스닥이 61선을 이탈한다, 뭐 21선을 이탈한다, 그리고 코스피가 61선을 이탈한다, 그러한 조정을 보여준다라고 했었을 때 어떤 매도 물량이 나와요, 여러분들? 이 신용잔고에 대한 반대 매매에 대한 매도 물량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고요. 당연히 투심 위축으로 인한 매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구간에 있어서 무조건 오파에서는 분할로 매도해야 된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분할로 매도하면서 우리가 이러한 리스크들도 어떻게 해야 된다? 다 없애버려야 된다. 이걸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오늘 11만 원을 지켜준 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지켜준 거다. 그러면 그 메이저 창구가 어디다? 이 메릴린치, 그리고 골드만삭스, 그리고 씨티그룹, 이 세 개가 지금 에코프로의 주가를 올려놓을 주포가 될 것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정리해서 좀 말씀드리자면은 여기서 주가가 10만원 구간까지 눌린다? 그러면 우리가 매수해도 된다. 그리고 주가가 9만원까지 눌렸네? 우리가 여기서 매수해도 된다. 2차로 분할 매수해도 된다. 그런데 9만원을 이탈한다 라고 했었을 땐 다시금 우리가 손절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볼 필요는 있다. 그런데 지금은 절대 아니고 오늘 11만원 지켜준 게 이 세력들이다. 어디 씨티그룹, 메릴린치, 그리고 골드만삭스, 이 그룹들이 공매도 보유잔고 정말 많이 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숏스퀴즈 만들면서 올려놓을 거다. 그런데 지금 우리 증시에 신용잔고에 대한 부분이 많이 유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온다, 5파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땐 우리가 무조건 분할 매도 이어가야 된다. 이것만 여러분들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영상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풀어드렸는데, 아 그래도 나 좀 어렵다, 나 이해 안 된다, 그리고 나 너무 바빠서 타이밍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타이밍을 하나하나 잡아드리면서 이때요 이때요 영상 찍어드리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이 에코프로 주주분들 그리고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무료로 좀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덕분에 제가 단기간에 구독자 2,000명을 달성할 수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함을 여러분들께 표시하고자 무료로 타점을 잡아드릴 거니까 나이 타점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만, 영상을 보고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만 타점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구독자 이벤트, 그리고 1,000명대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여러분들 무료로 도움을 드리는 거니까 나 타점 받아보고 싶다, 그리고 나 구독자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 어렵다 하시는 분들만 좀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화면에 제 개인 번호를 하나 띄워놨어요. 010-7593-3753, 010-7593-3753으로 에코프로니까 에코라고 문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확인했습니다 보내드릴 거고, 장중에 얼마원 단위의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다 잡아드릴 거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 구독자 이벤트로 단기간만 진행할 거예요. 여러분들 저희 채널에서는 우리 주주분들께 전부 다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러한 것들 안 합니다. 원래 영상으로 다 풀어드리는데 어렵다 하시는 분들 많고요. 바쁘시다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 이벤트 겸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풀어드리고 있는 혜택이니까 나는 이 영상 봐도 이해가 안 된다, 나 진짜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만 010-7593-3753으로 에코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타점 잡는 데 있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 turnaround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 단기적으로 외국인들이 매도하고 있다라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